현민아 뭐해?
아야.
어, 뭐야, 뭐야. 공룡이 손가락 물었네. 어이구, 어이구, 어떡해. 아이고. 아야 했어? 아야 하면 어떻게 해야 돼, 현민아? 응, 공룡이 아야 했어. 현민아, 아야 하면 어떻게 해야 되지?
빠요.
아빠가 호호해줄게. 오, 이거 뭐야. 손가락이 너무 상처, 상처났네. 이빨 자국이 났네. 이빨 자국이 났어, 여기. 응. 응. 어, 뭐야. 어, 한민이 손가락. 아! 조심해. 아야, 아야, 아야. 어, 공룡 이빨 무섭네. 어, 입을 벌렸어. 어, 뭐야. 한민이가 했네. <laughs> 아야. 아빠 구해줄까? 공룡, 아야, 입 벌려라. 손 괜찮아, 손가락? 봐봐. 음, 아빠도 아야 해봐, 아빠. 아빠 손가락. 야. 어, 이거. 아야. 오호, 아야. 아야. 오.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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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야. 아우, 한민이 잡아먹자. 아웅. 아야. 그래서 공룡 입을 벌려라. 아웅. 아, 아. 아야. 자동차 왔어, 자동차? 자동차 왔어? 어, 트럭, 트럭. 아빠색 트럭이네, 아빠색 트럭, 트럭. 와, 기분 좋아. 아니, 위험해, 하면 안 하지 마. 라.